사람은 자기 감정에 솔직하지 않으면 불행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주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살다 보면 자신의 화난 감정이나 친밀한 감정을 누군가에게 표현한다는 것이 힘들다고 여기며 심지어는 자신의 그러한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감정이 억제된 인간은 스스로 갖는 자긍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이 바라는 행동을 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대해 수많은 변명을 늘어놓곤 합니다. 이처럼 자기 주장이 서툰 사람들은 그러한 자신의 행동이 정서적인 문제로 인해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반면에 자주적인 사람, 즉 자기주장적인 사람은 항상 당당하게 행동하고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행동을 배워왔고 그런 행동으로 말미암아 신경증적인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노력하면 얼마든지 자신의 인생을 올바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을 정상적으로 복구할 능력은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자기 주장 훈련에서는 행동의 변화를 강조합니다. 행동을 먼저 변화시키면 궁극적으로 스스로에 대한 태도와 감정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